사람들은 가정이 무너지는 이유를 늘 돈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내가 평생 수천 개의 가정과 수만 명의 사람을 지켜보며 확신하게 된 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가정을 무너뜨리는 건 가난이 아니라 태도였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인생을 세우는 것도 성적이 아니라 돈도 아니라 부모가 하루를 어떻게 살아내느냐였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열심히 사는데 왜 아이는 흔들릴까? 이건 이론이 아닙니다. 내가 현장에서 확인한 신뢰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성 창업자 이병철입니다. 제가 평생 살아오며 깨달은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인생을 세우는 건 돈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수많은 가정을 보았습니다. 부모는 성공했지만 자식은 방황하는 집, 재산은 없어도 아이가 단단히 자라는 집, 그 차이는 오직 하나, 부모가 하루를 어떻게 사느냐였습니다. 아이들은 부모의 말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대신 부모의 등을, 부모의 얼굴을, 그리고 위기를 견디는 그 태도를 평생 기억합니다. 저는 젊을 때 참 가난했습니다. 삼성상회를 세울 때 가진 건 쌀 몇 포대뿐이었죠. 하지만 저는 매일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돈은 없어도 신용은 잃지 마라. 그 신용 하나로 거래처를 지켰고 그 믿음 하나로 회사를 세웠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신뢰를 잃는 순간 가정도 기업도 무너진다. 부모의 약속은 아이의 법이 됩니다. 부모가 무너져도 다시 일어서는 모습, 그 한 장면이 자식에게는 평생의 교과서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아마 당신도 이런 고민을 하고 있을 겁니다. 나는 아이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까? 내 하루는 아이의 내일에 어떤 흔적을 남기고 있을까? 오늘 이야기에서 그 해답을 찾게 될 겁니다. 이건 교양도 이론도 아닙니다. 현장에서 눈물 속에서 수많은 실패와 신뢰로 얻은 살아있는 철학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의 가정이 다시 따뜻해지고 무너진 신뢰가 다시 피어나는 단서를 반드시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마음에 남는 단어 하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신뢰, 도전, 성장, 그 한마디가 당신 가정의 내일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저는 평생 이 한 가지를 지켜왔습니다. 신용과 신뢰를 지킨 사람은 돈이 없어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용을 잃는 순간 인생 전체가 무너집니다. 그건 기업도 가정도 똑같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대구 삼성 상회를 세울 때 제 손엔 쌀 두 포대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무거운 게 있었습니다. 바로 신용이었습니다. 병철아, 돈은 잃어도 신용은 잃지 마라. 아버지의 그 한마디가 제 인생의 뼈대가 되었습니다. 그 시절 거래처 사장이 저를 믿지 못해 지금 돈 없으면 거래 끝이야 라고 말했을 때 저는 장부를 보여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없지만 약속한 날짜에 반드시 갚겠습니다. 그 사람은 제 눈을 똑바로 보더니 말했습니다. 이 사람 거짓말 못하는 눈이네, 믿어보지. 그 순간부터 신뢰가 생겼고 그 신뢰가 회사를 살렸습니다. 저는 언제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용은 기업의 생명이다. 그리고 신뢰는 가정의 생명이다. 부모가 자녀에게 한 약속을 지킬 때 그 아이는 세상을 믿는 법을 배웁니다. 가정의 신뢰도 약속으로 시작합니다. 주말에 꼭 같이 놀러 가자. 그 말을 지키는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사람을 믿는 법을 배우고 자신을 믿는 힘을 얻습니다. 반대로 작고 사소한 거짓말이라도 반복되면 그 집은 천천히 무너집니다. 신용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작은 약속 하나를 끝까지 지키는 것, 그것이 신용입니다. 저는 직원들에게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류보다 중요한 건 약속이고 계약보다 무거운 건 말이다. 부모와 자식 사이도 똑같습니다. 사랑보다 먼저 필요한 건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랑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혹시 오늘 당신은 아이에게 한 약속을 지키셨습니까? 그 약속 하나가 아이의 마음에 평생 남는 신뢰의 기억이 됩니다. 신용은 회사를 세웠고 신뢰는 제 가정을 지켰습니다. 그 두 가지가 사라진다면 그 어떤 성공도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평생 강조해온 것은 단 하나입니다. 태도 말보다 행동으로 가르쳐라. 아이들은 부모의 말을 따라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모의 하루 그 태도는 그대로 따라합니다. 제가 어릴 적 집안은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늘 말이 적으셨습니다. 하지만 새벽마다 일어나 장사를 준비하고 낡은 장화를 꿰매 신으시며 한 푼이라도 아끼셨습니다. 그 뒷모습이 제 인생의 교과서였습니다. 그분은 절약해라 라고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몸으로 절제와 검소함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교육이었습니다. 말보다 행동이 깊이 새겨지는 법이죠. 삼성 상회를 세운 뒤에도 저는 같은 방식을 택했습니다. 직원들에게 큰 소리로 지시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누구보다 먼저 출근하고 마지막으로 퇴근했습니다. 공장 바닥에 먼지를 손수 닦고 쓰레기를 직접 치웠습니다. 그 모습을 본 직원들은 말하지 않아도 배웠습니다. 한 번은 젊은 직원이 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가정에서도 똑같습니다. 부모가 매일 피곤하다며 불평하는 집과 오늘 하루 감사하다고 말하는 집은 아이의 마음이 다르게 자랍니다. 아이들은 듣기보다 보기로 배웁니다. 삼성의 성장도 결국 태도의 싸움이었습니다. 외국 기술을 따라가는 대신 우리 방식으로 해보자는 태도로 부딪혔습니다. 그 태도가 결국 전자와 반도체를 탄생시켰습니다. 부모의 태도 역시 아이의 미래를 만듭니다. 실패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조용히 다시 일어서는 부모의 모습은 그 어떤 교과서보다 강력한 교육이 됩니다. 혹시 오늘 아이가 보는 앞에서 당신은 어떤 태도로 하루를 살고 있습니까? 그 태도 하나가 아이의 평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묻습니다. 이병철 회장은 어떻게 그렇게 먼 미래를 내다보셨습니까? 그럴 때마다 저는 웃으며 말하곤 했습니다. 비전, 부모의 내일이 자녀의 나침반이 된다. 아이들은 부모의 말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부모가 바라보는 방향을 따라갑니다. 저는 대구의 작은 상점에서 출발했습니다. 하루에 쌀 두 말도 팔기 힘들던 시절, 저는 매일 아침 가게 문을 열며 되뇌었습니다. 언젠가 내 손으로 회사를 세우겠다. 그 말 한마디가 저를 붙잡았고 그 꿈 하나가 삼성을 만들었습니다. 아이들도 같습니다. 부모가 오늘을 어떻게 버티는지보다 내일을 어떻게 이야기하는지를 보고 배웁니다. 가난하더라도 다음 달엔 이렇게 해보자. 삼 년 뒤엔 우리 가족이 이런 사람이 되자.
이런 구체적인 말이 아이의 가슴에 방향을 새깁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전은 크다고 좋은 게 아니다. 실행할 수 있을 만큼 구체적이어야 한다. 그래서 저는 매년 회사의 목표를 숫자로 적었습니다. 그리고 가정에서도 그 원칙을 그대로 썼습니다. 올해는 빚을 절반으로 줄이자, 매달 한 번은 가족이 함께 식사하자. 그 작은 약속들이 쌓여 신뢰가 되고 그 신뢰가 아이에게 나도 할 수 있다는 믿음을 줍니다. 비전이 있는 집은 공기가 다릅니다. 불평보다 희망의 대화가 많고 불안보다 계획이 많습니다. 저는 그걸 수없이 봐왔습니다. 돈이 많지 않아도 내일을 이야기하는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 늘 당당했습니다. 가족에게 비전을 말하는 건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한 주에 한 번 십 분이라도 가족이 함께 앉아 이번 주는 어떻게 살았는가, 다음 주엔 무엇을 해볼까, 이렇게 대화하는 것. 그게 바로 비전회의입니다. 혹시 오늘 당신의 가족은 어떤 내일을 꿈꾸고 있습니까? 비전은 말이 아니라 공기의 온도입니다. 부모가 미래를 이야기하면 그 순간부터 아이의 인생은 달라집니다. 제가 젊었을 때 사람들은 저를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병철은 무섭다. 하지만 이상하게 미워할 수가 없다. 그 말 속에 제가 평생 지키려 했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따뜻한 엄격함, 냉정 속의 온기. 천구백오십 년대 수원 제사 공장에서 한 젊은 감독이 있었습니다. 보고서를 부주의하게 써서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죠. 그때 저는 회의실에서 그를 크게 꾸짖었습니다. 책임이란 네가 들고 있는 펜 끝에서 시작된다. 작은 실수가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위태롭게 할 수 있다. 그 자리에 공기는 얼어붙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저는 그 감독을 불렀습니다. 식당에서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을 함께 먹으며 말했습니다. 어제는 미안했네. 그만큼 자네가 더 성장하길 바랐던 거야. 그 순간 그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는 그날 이후 누구보다 성실한 인재가 되었고 훗날 삼성물산의 핵심 인물로 성장했습니다. 그 일을 통해 저는 확신했습니다. 엄격함이란 미움이 아니라 사랑의 또 다른 얼굴이다. 냉정함만 있는 꾸중은 상처를 남기지만 따뜻함이 담긴 꾸중은 사람을 일으켜 세웁니다. 자식을 키우는 것도 똑같습니다. 왜 이렇게 못하니? 이 말보다 너라면 더 잘할 수 있어.
이 한마디가 백 번의 잔소리보다 강합니다. 저는 젊은 시절 아버지에게 이런 말씀을 자주 들었습니다. 머리는 냉정하게, 마음은 따뜻하게 써라. 그 한마디는 제 인생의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회사에서도 가정에서도 그 원칙을 지켰습니다. 혼낼 땐 이유를 분명히 말하고 끝에는 반드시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게 진짜 리더, 진짜 부모의 모습이라고 믿었습니다. 한 직원이 저에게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회장님은 무서울 때도 이상하게 믿음이 갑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건 내가 너희를 미워해서 꾸짖는 게 아니라 더 단단해지길 바라기 때문이다. 냉정한 꾸중기에 따뜻한 한마디. 그게 사람을 그리고 가족을 성장시킵니다. 혹시 오늘 당신은 가족 중 누군가를 너무 냉정하게만 대하지는 않았습니까? 그 마음의 따뜻함 한 스푼을 더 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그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제가 평생 사람을 이끌며 깨달은 진리가 있습니다. 인정과 격려, 칭찬은 사람을 성장시킨다. 이 한마디가 회사를 바꾸고 가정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수원공장 시절이었습니다. 겨울이 유난히 추웠던 어느 날 한 젊은 직원이 시멘트 포대를 옮기다 그만 미끄러졌습니다. 그는 얼굴이 새빨개져 어쩔 줄 몰라 했지요. 다른 직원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저 사람은 안 되겠어. 하지만 저는 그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괜찮네. 누구나 처음엔 서툴지. 그래도 해봤잖아. 한 번 더 해보세요. 이번엔 자네가 제일 먼저 해보는 거야. 그 말 한마디에 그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가장 먼저 출근하고 가장 늦게 퇴근했습니다. 몇 년 뒤 그는 부서장이 되어 수십 명의 직원을 이끌었습니다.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사람은 꾸중이 아니라 인정으로 변한다. 직원도 자식도 똑같습니다. 잘해서 칭찬받는 게 아니라 칭찬받아서 잘하게 되는 겁니다. 그건 단순한 위로나 감정이 아닙니다. 사람 안의 가능성을 끌어올리는 힘, 그것이 바로 인정과 격려입니다. 아이엠에프 시절에도 저는 결과보다 과정을 봤습니다. 성과가 아니라 오늘도 최선을 다했는가를 먼저 물었습니다. 오늘도 수고했네. 그걸로 충분하네. 그 짧은 말에 직원들의 어깨가 펴졌고 눈빛이 살아났습니다. 그 눈빛이 회사를 다시 일으켰습니다. 가정에서도 똑같습니다.
요즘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가 더 잘하면 그때 칭찬해야지. 하지만 순서가 반대입니다. 칭찬을 해야 아이가 잘하게 됩니다. 오늘도 수고했어. 네가 노력하는 걸 알고 있어. 이 한마디가 아이 마음에 불씨를 붙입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결과보다 마음을 봐라. 숫자보다 노력의 방향을 봐라. 회사에서 그랬듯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실패한 자녀에게 괜찮아, 너는 해봤잖아. 이 말이 아이의 자존심을 세우고 다시 도전하게 만듭니다. 혹시 오늘 당신은 가족 중 누군가에게 수고했어 고맙다 라고 말해 보셨습니까? 그 짧은 한마디가 그 사람의 하루를 지탱해 줄지도 모릅니다. 제가 평생 조직과 가정을 이끌며 지켜온 원칙이 있습니다. 따뜻한 엄격함, 사과의 리더십, 사랑이 담긴 단호함, 그리고 미안하다는 용기. 진짜 리더는 냉정하게 꾸짖을 줄도 알고 때로는 자신이 틀렸을 때 먼저 머리 숙일 줄도 알아야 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수원 제사공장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한 젊은 감독이 보고서를 대충 써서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그날 저는 그를 불러 단호히 말했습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사람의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어. 책임은 네가 들고 있는 그 펜 끝에 달려있다. 공기가 얼어붙었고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저는 그 젊은이를 다시 불렀습니다. 식당에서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을 같이 먹으며 말했습니다. 어제는 너무했다. 그만큼 네가 더 성장하길 바랐던 거야. 그 순간 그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누구보다 성실한 인재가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엄격함이란 미움이 아니라 믿음의 또 다른 얼굴이다. 냉정한 꾸중 뒤에 따뜻함이 남을 때 그 꾸중은 상처가 아니라 성장의 발판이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저 자신이 그 법칙을 시험받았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 사우디 공사 현장에서 자재 수급이 늦어 공정이 밀렸습니다. 저는 회의 자리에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왜 이렇게 준비가 부족한가 하지만 며칠 뒤 확인해 보니 그건 제 판단 착오였습니다. 그날 저는 직원들 앞에서 말했습니다. 이건 내 잘못이네. 어제 화낸 건 미안하네. 순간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한참 후 한 직원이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회장님 같은 분이 미안하다는 말을 하시니 저희도 잘못을 숨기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날 이후 우리 팀은 서로를 탓하지 않았고 문제가 생기면 먼저 이야기했습니다. 그 신뢰가 회사를 살렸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사과는 약함이 아니라 진짜 리더의 힘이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면 감정이 앞서서 소리를 지를 때가 있죠. 하지만 그 후에 아빠가 미안하다, 이 한마디를 전하면 그 아이는 세상에서 진심이란 게 무엇인지를 배웁니다. 많은 부모들이 말합니다. 부모가 미안하다고 하면 권위가 떨어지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 권위는 두려움에서 생기는 게 아니라 존경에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존경은 솔직한 사람에게 향합니다. 혼낼 때는 이유를 분명히 말하고 끝에는 따뜻하게 마무리하십시오. 그중에 마지막 한 문장, 아빠는 내가 해낼 거라 믿는다. 그 한마디가 아이의 마음을 다시 일으킵니다. 혹시 오늘 가족 중 누군가에게 미안하다라는 말을 해보셨습니까? 그 짧은 한마디가 신뢰를 회복시키고 가족의 마음을 다시 하나로 묶을지도 모릅니다. 제가 평생 기업을 경영하며 깨달은 인생의 진리는 단순했습니다. 성장, 배움, 현장, 감정, 리더십. 하루 일 퍼센트 성장하는 부모가 아이를 바꾼다. 완벽한 부모는 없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배우고 변하는 부모, 그 한 걸음이 아이의 인생을 바꿉니다. 젊은 시절 저는 늘 배웠습니다. 경제신문 기술보고서, 심지어 젊은 직원이 추천한 신간까지 밤마다 책상 위에 펼쳐놓고 읽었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죠. 이병철 회장님, 이미 성공하셨는데 아직도 공부하십니까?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공부는 성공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성장하려는 사람이 하는 거야. 저는 늘 믿었습니다. 배움은 나이를 가리지 않는다. 배우는 사람은 늙지 않는다. 그래서 저는 늘 현장에 나갔습니다. 책으로만 배우지 않고 공장과 연구소에서 기술자들과 함께 땀 흘리며 배움의 현장을 직접 체험했습니다. 그 현장 속에서만 진짜 지식이 살아 숨쉬었기 때문입니다. 그 경험이 아이를 키우는 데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부모가 실천하지 않으면 아이는 배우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부모의 입보다 손을 보고 말보다 표정을 보고 자랍니다. 저는 아이엠에프 때 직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책에서는 위기를 이론으로 배우지만 현장은 사람의 마음으로 버틴다. 그래서 저는 직접 공장으로 내려가 직원들과 같은 식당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그 한 끼의 밥이 수십 권의 교과서보다 강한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가정도 같습니다. 아이에게 공부해라 라고 말하기보다 아빠도 오늘 새로운 걸 배웠어. 이 한마디가 훨씬 강력한 교육입니다. 아이들은 부모의 성장하는 모습을 보며 나도 배워야겠다는 마음을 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감정 리더십도 배움의 일부입니다. 리더의 얼굴이 조직의 공기를 바꾸듯 부모의 얼굴이 집안의 온도를 바꿉니다. 화가 날 때마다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구십 초만 조용히 호흡을 했습니다. 그 구십 초가 말을 살리고 관계를 살렸습니다. 아이 앞에서 감정을 조절하는 모습, 그것이 가장 깊은 교육입니다. 성장은 거창한 도전이 아닙니다. 책 한 장을 읽는 것, 오늘보다 내일 조금 더 따뜻하게 말하는 것, 그게 바로 하루 일 퍼센트 성장하는 부모의 태도입니다. 가족이 함께 배우는 집엔 언제나 희망이 있습니다. 혹시 오늘 당신은 어제보다 단 일 퍼센트라도 성장하셨습니까? 그 작은 변화가 내일의 당신을 그리고 당신의 아이를 바꿀 것입니다. 살아오며 확신하게 된 게 있습니다. 가정을 바꾸는 힘은 거창한 말이나 돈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작은 태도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일곱 가지 부모의 자세, 그건 단지 교육법이 아니라 삶의 품격을 만드는 습관입니다. 첫째, 신용과 신뢰. 가족에게 한 약속은 세상 어떤 계약보다 무겁습니다. 한 번 말한 것은 지킨다. 이 태도가 쌓여 집안의 공기가 달라집니다. 둘째, 태도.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라. 아이들은 부모의 등을 보고 자랍니다. 검소하고 절제된 하루, 그 평온한 표정 하나가 자녀의 마음을 키우는 교과서가 됩니다. 셋째, 비전. 부모의 내일이 자녀의 방향이 된다. 삼성의 시작도 작은 미국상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러나 내일을 그리는 말 한마디가 세상을 바꿀 첫걸음이 되었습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년 뒤 우리 가족은 어떤 모습일까? 그 질문 하나가 아이의 꿈을 키웁니다. 넷째, 실패되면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법을 보여라. 실패를 숨기지 말고 다시 도전하는 모습을 보이십시오.
그 한 장면이 자녀의 평생 유산이 됩니다. 다섯째, 인정과 격려. 노력하는 과정을 칭찬하라. 오늘도 최선을 다했지, 그걸로 충분하다. 이 짧은 한마디가 아이의 내면에 불을 붙입니다. 여섯째, 따뜻한 엄격함과 사과의 리더십. 혼낼 때는 분명히 그러나 마지막엔 손을 내미십시오. 아빠가 미안하다. 그 용기가 신뢰를 만들고 사랑을 단단히 합니다. 일곱째, 성장. 매일 일 퍼센트 배우고 바뀌는 부모. 책 한 권, 대화 한 번, 현장 한 걸음. 그 작고 꾸준한 배움이 가정의 온도와 아이의 미래를 바꿉니다. 이 일곱 가지는 결국 한 가지로 이어집니다. 부모가 변하면 가정이 변한다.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오늘보다 내일 조금 더 따뜻하고 조금 더 성숙해지려는 의지. 그 한 걸음이 바로 가정을 지탱하는 힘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며 당신 마음에 남은 단어가 있습니까? 신뢰, 비전, 용기, 혹은 성장. 그 단어 하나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 한마디가 내일의 당신을 바꾸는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이병철이 남긴 삶의 철학처럼 당신의 하루에도 작지만 단단한 변화가 시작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가정에 오늘도 따뜻한 빛이 함께하길 바랍니다.